자, 발표하세요. 발표하세요.
주먹, 주먹. 혜신이 뽑았어요.
아, 네, 뽑았다.
아, 예.
내가 틀렸나?
자, 1등부터 6등까지 있어요. 6등부터 할게요.
네. 그래, 거꾸로 올라와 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번이 1등이 아니.
그렇지, 아니지.
아,
번호를 정해. 늦게 뽑아도 상관이 없는 게래, 그래서.
아무 데나 뽑아요.
만약에 10분이 없으면 제가 다시 그 번호를 매길게요.
아, 빨리 하이소, 빨리, 빨리, 빨리.
자, 6등 이 슬라이드입니다. 자, 번호는 10번.
그게 뭔데?
상품 전달해. 네가 옆에서
동아리 차에 달면 되겠다.
동아리 차 바퀴에다 달아놓으라.
주차할 때 안 되게.
자, 상품 전달식. 자, 니슬라이드 경매 들어갑니다. 슈트 입으신 분 경매 들어갑니다.
이진이 거. 확인. 아, 맞네.
야, 잠깐만.
야, 수상 소감. 내년에 무릎 끓으시겠습니까?
필요 없는 사람들 경매.
자, 빨간 슈트 줄 서세요. 경매 들어갑니다. 빨간 슈트.
아, 그리고 화면 탔으니까 자, 댄스. 댄스, 야, 댄스 해라, 빨리.
네? 그게 뭐라고요?
아, 빨리 하이소 뭐. 됐다. 네.
6등인데 꼴랑.
자, 5등, 5등 합니다. 5등.
너 집중하는 사람 주지 마라. 저 강풍도 씨하고 저 있네. 남태풍 씨하고 저.
먹자 한잔.
야, 형님 술 마시는데 지금 23번.
너
뭐 찍어준 사람 없나? 빠라빠라빠빠빠.
야,
빠라빠라빠빠빠.
야, 오토바이 타도 아는 사람들 이줄 다 누가 되나 이거.
수상 소감. 수상 소감.
아, 뭐 진짜 필요 없다. 뭐.
걸린 사람은 알아서 팔아 뭐 먹으시든가 뭐 주든가 뭐.
지금 내일 아침에 바이크매니아 올라온다.
아, 이제부터 걸려야 돼. 이제부터.
자, 4번 가방입니다. 4번. 가방.
뭔데?
1번.
내가 바꿨잖아. 내가 바꿨잖아. 이번에 내가
민지 주라.
아,
야, 민지 오토바이도 없는데.
아니, 내가 15번, 내가 1번.
누나, 저쪽이라 했잖아요. 누나, 저쪽이라 했잖아요.
민진아.
아유, 민진이 복도 없다.
할게.
춤춰, 춤춰, 춤춰.
그거 바꿔서 갈 수 없다.
뭐라?
아이고 민재
엄청 많네.
자, 이제부터 이제부터.
야, 이거 야, 동경아. 이거 저번 주변측에 농담이다, 농담.
아니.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전혀 진짜.
아니 근데 머리에도 뭐 하나
자, 3등! 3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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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 오일.
자, 오일.
쉘 오일 100%입니다. 100% 3만원짜리.
100%. 자, 여기서 알아주셔야 될 게 한 통 해봤자 3만원 해봤자 보통 오토바이 두 통 더 사면 공임 따로 줘야 돼요. 이 장사 잘한다.
공임 따로 없습니다.
공짜라는 게 없다니까.
3만원짜리입니다. 쉘 오일 3만원짜리.
공임비 포함.
공임 포함.
공임비 포함.
21번.
어?
21번.
없나? 없을 수는 없는데.
없어요. 21번 없어요.
없다, 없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없어, 없어, 없어.
제끼고 제끼고.
다른 번호 부르면 돼.
그 다른 거 불러.
다른 번호 좀 이따 맨 마지막에.
사람 헷갈리잖아.
아, 그게 제가 안 할 걸려요.
아, 예.
빨리 하세요.
빨리 빨리.
몇 번?
2등, 2등, 2등.
3등 몇 번 할거?
빨리 네가 골라.
아, 그거는 동경아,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따라하고 2등부터 가자.
야, 야, 다 불러야지. 중복되면 어떡하오?
자, 3등 바로 할게요, 그냥.
야, 중복되면 어떡인데?
안 됩니다. 적고 있습니다.
아, 맞네.
자, 3등 다시 번호. 네가 말해라.
14번.
아이고, 마. 아이고.
와, 야, 여기는 전대. 형님, 진짜 이거 저쪽에 하나 뽑아줘라. 뭐, 심하다, 심하겠다.
야, 먼저 저쪽에 뽑아봐. 저쪽에 하나 더
아니다, 아니다.
순서 번호가 13번이네.
13번 해야지.
13번,
나 이제 너가 아빠 PC방 안 간다 그러면. 진짜.
자, 이제 2등입니다. 2등. 2등.
야, 오늘 동이네.
자, 2등.
이제부터 걸리게 된다.
2등.
저쪽에 좀 걸리게.
야, 너가 아빠 거 몇 번인가 다 보러 와가지고 다 불러야지.
2등.
자, 2등.
다른 거죠 뭐. 내 원래 이런 거 잘 안 돼.
7번.
7번.
진짜, 진짜. 진짜.
야! 야! 위쪽!
여기, 여기, 여기.
형님! 잠깐만, 잠깐만. 형님!
상어 형님. 상어 형님. 상어 형님.
아니다, 아니다.
상어 형님.
야, 나 탄다.
이제 얘 시키면 안 된다. 상어 형님 번호 야 왔다. 시키지 마라. 시키지 마라. 야, 니 금지다. 니 금지다. 니 금지다.
형님! 형님!
형님. 아빠 번호를 다 왜 알아, 새끼야. 아, 진짜.
근데 진짜 여기 있어가지고 보였네.
그게 아니고 형님 지금 땅을 파이소 석유 나온다 석유.
아, 이거 좋다니 좋네.
요 좋다.
내가 봤을 때 그쪽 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니라 지금 여기 파면 석유 나온다 석유.
야, 저 봐봐라. 우울하게 안 있나? 저 태풍, 홍대 형님. 다 우울 못하 해야 저 도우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1등입니다. 1등. 1등.
야, 오늘 두 통인가?
1등.
이야.
1등.
야, 해봐라.
야, 이거 있어봐라. 잘 나가면 주머니에 들고 있어. 아니, 아마 안 될 자신 있어. 내 생각에 저쪽에 아예 안 나올 것 같은데.
아유, 우리
진짜 이쪽에는 없을 것 같아.
저 전면.
1등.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니까.
자, 1등.
1등.
1등은 1번입니다.
했잖아. 했어요.
아니, 진짜. 아, 진짜
내가 옆에서 했다 해도 진짜.
아이고 여자 말 좀 들으라 여자 말 좀.
맞다.
아, 다시 바꿀게. 다시 바꿀게.
그냥 내가 틀면 15분 한번 불러주겠다.
자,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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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아, 진짜.
18번. 18번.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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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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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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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다시 불러.
다시 불러, 다시 불러.
야, 내 같으면 인간적으로 15분 한번 부르겠다.
없다, 없다, 빨리 불러 다시.
와, 나는 19번인데 18번 부르고.
자, 1등.
다시, 다시.
30번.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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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거기다. 오, 안 하는 것도 없다, 없다.
어, 진짜! 진짜!
오.
오! 와! 형님, 형님.
뭔데?
찾아갈게. 찾아갈게.
아, 잠깐만, 뭔데?
딱 30번.
아니, 뭔데? 30번.
와, 여기 우리 쏘다, 우리 쏘다.
잘 바꾸는 게 아이가.
아니,
아니 막 요 확인 한번 해주고 요.
킹다리 형.
안 돼.
열 조절 안 잡혀라.
진짜로.
아!
와, 진짜 신기하네.
신기하네.
사장님, 이 아가 눈치가 없네. 내가 15분 한번 불러주라 해도 진짜 안 하네.
그거 할래요.
와! 형님, 두 통만.
감사합니다.
아니네, 빨리.